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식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초는 단순한 요리 재료를 넘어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닌 천연식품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어 온 식초는 혈당 조절, 체중 관리, 항균 작용 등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여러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번 영상에서 식초가 어떤 질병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그 효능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식초의 주요 성분과 작용 원리. 식초는 발효 과정을 거쳐 아세트산을 주요 성분으로 함유하게 됩니다. 이 아세트산은 식초의 신맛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신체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세트산은 혈당 조절에 기여하며 지방 분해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소화효소의 활동을 촉진하여 소화불량을 개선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줍니다. 식초에는 아세트산 외에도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초에 함유된 폴리페놀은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와 관련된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기산과 미네랄은 신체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과식초는 폴리페놀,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염증 억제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를 통해 일상적인 피로감 감소와 면역체계 강화를 돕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성분으로 인해 식초는 많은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 식초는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아세트산은 소화효소의 활동을 억제하여 탄수화물이 빠르게 흡수되는 것을 지연시키고 이를 통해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제이형 당뇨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국 당뇨병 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식초를 섭취하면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되며 제이형 당뇨병 환자에게도 유익한 효과를 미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꾸준히 식초를 섭취할 경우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완화할 수 있어 당뇨 환자들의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 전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도 혈당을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러한 식초의 효과는 식후 혈당 관리를 필요로 하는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혈당 변동이 큰 사람들에게도 효과적입니다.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를 할 경우 식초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제이형 당뇨병 관리뿐만 아니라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도 식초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체중 감량과 다이어트 효과. 식초는 체중 감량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식초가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포만감을 증가시키는 능력에 있습니다. 식초를 식사 전에 섭취하면 배고픔을 줄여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 식초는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지방 분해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사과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참가자들은 체지방 감소와 허리둘레 감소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사과 식초가 지방 축적을 방지하고 체중 감소를 도와준다는 연구 결과를 뒷받침합니다. 따라서 비만을 예방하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식초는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식초는 음식의 소화 속도를 늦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체중 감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식초를 물에 희석해 아침에 공복에 마시거나 식사 전에 섭취하면 체지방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만과 과체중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식초 섭취 시 중요한 점은 적정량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과도한 섭취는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하나에서 두 큰술 정도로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항균 작용과 면역력 강화. 식초는 강력한 항균 성분을 가지고 있어 각종 박테리아와 병원균을 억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식초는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는 유해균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식재료를 세척하거나 소독제로 사용할 때 식초를 사용하면 유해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식초의 항균 효과는 체내 감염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식초를 섭취하면 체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 식초는 천연 항균제로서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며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면역력이 약한 분들이나 감염 위험이 높은 노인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의 항균 작용은 외부 환경에서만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체내에서 감염을 예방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항균 작용을 통해 면역력이 강화되고 감염병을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감염을 예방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꾸준히 식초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심혈관 건강 개선. 식초는 심혈관 건강에도 유익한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초에 포함된 아세트산은 혈액 내 지질 농도를 낮춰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식초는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식초가 고지혈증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정기적으로 식초를 섭취한 사람들은 콜레스테롤과 혈압 수치가 안정적인 경향을 보였으며 이는 식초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식초는 체내 염증을 줄여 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초는 염증을 억제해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샐러드에 식초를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물에 희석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소화기능 개선. 식초는 소화기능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세트산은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돕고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데 유익합니다. 또한 식초는 장내 음식물 이동을 원활하게 해 변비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 식초는 프로바이오틱스 역할을 하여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장내 유익균의 활성화는 장 건강 개선에 도움을 주며 소화장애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장 건강이 개선되면 소화가 원활해지고 변비나 설사와 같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장이 건강하면 면역력도 함께 강화될 수 있기 때문에 장 건강 관리가 중요합니다. 소화 불량을 겪는 분들은 식전이나 식사 중에 식초를 소량 섭취하면 소화가 더 원활해지고 소화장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꾸준히 식초를 섭취하면 장내 미생물 환경이 개선되어 변비와 같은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물에 식초를 희석하여 섭취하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칠. 피부 건강 개선. 식초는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사과 식초는 여드름, 습진, 건조증과 같은 피부 문제를 완화하는 천연 토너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사과 식초는 피부의 피에이치 균형을 맞추고 염증을 줄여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사과 식초는 항염증 효과가 있어 피부 염증을 완화하는 데 유익합니다. 여드름과 같은 염증성 피부 질환을 겪는 분들은 사과 식초를 희석해 피부에 바르면 염증 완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에 적절히 희석된 사과 식초는 모공을 청소하고 피부톤을 고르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식초를 희석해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극을 줄이기 위해 피부에 직접 사용하기보다는 물과 섞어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염증이 줄어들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식초는 혈당 조절, 체중 감량, 항균 작용, 심혈관 건강, 소화 기능 개선, 피부 트러블 완화 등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초는 일상 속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지만 그 건강 효과는 매우 다양합니다. 혈당을 조절하고 체중을 관리하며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등 여러 방면에서 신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양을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을 지키는 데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과다 섭취를 피하고 적절한 사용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